네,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시는 성도님들에게 큰 은혜 있으시기 바랍니다. 영국의 유명한 교수이면서 작가이신 C.S. 루이스라고 하는 분 여러분 익히 잘 아실 겁니다. 워낙 유명한 작품들이 많죠. 나니아 연대기 같은 경우는 영화로도 제작이 되었고, 이분의 책 중에서 이제 스테디셀러라면 순전한 기독교, 이건 정말 너무너무 좋은 책이에요. 읽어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분이 쓴 책 중에서 이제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이제 얇은 책이 한 권 있는데, 이 책에 보면은 마귀, 이제 악마로 거기는 나오는데, 이 악마의 최고 고참이 이제 신참인 자기 조카에게 이제 편지를 쓴 거예요. 31통의 편지를 써서 보내는 내용이 그 책에 담겨졌는데, 편지의 주로 내용이 뭐냐면 어떻게 하면 인간을 유혹할 수 있는가. 이게 큰 주제예요. 그래서 그 인간을 유혹하는 방법을 31통으로 이제 편지 형식의 글로 거기에 이제 담겨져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은 모든 이 모든 악은 미래의 뿌리를 두고 있다. 이제 요런 이제 주제가 좀 나와요. 그러니까 감사는 과거를 우리가 보게 하고, 사랑은 현재를 보게 하고, 근데 두려움과 탐욕과 정욕은 미래를 자꾸 보게 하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현재에 열심히 집중하면서 살길 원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마음속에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자꾸 미래에서 걱정하게 하고 근심하게 하고 불안하게 만들고, 내 미래는 어떻게 될까? 내 앞날은 어떻게 될까? 그건 두려운 마음, 걱정하는 마음, 근심하는 마음을 그 마귀가 자꾸 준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자꾸 들면 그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이 아니라 마귀가, 악마가 주는 생각인 거예요. 실제로 심리학자들도 이제 이 인간들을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연구하다 보니 본질적으로 사람들이 뿌리칠 수 없는 걱정거리를 평생 하나 가지고 산다. 그것이 뭐냐면 죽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언젠가 우리는 다 죽는데 언제 죽을지 어떻게 죽을지 모르는데 분명히 그 날짜와 그 시간은 모르지만 죽는다는 사실, 여기에 대한 그런 엄연한 사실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이 인간에게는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모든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누구든지 영접하면 그 죽음을 극복할 수 있는 영생의 은혜를 주시고, 뿐만 아니라 마귀 사탄은 우리에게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하고 염려하게 만들고 걱정하게 만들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디모데후서 1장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능력과 사랑이니.
예레미야 29장에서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큰 평안이요 장래와 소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마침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한 젊은 청년이 영생에 관한 문제를 가지고 아마 염려와 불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을 하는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내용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도 같은 내용이 나오는데, 마태복음에서는 어떤 청년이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고, 누가복음에서는 어떤 관리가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마가복음에서는 한 사람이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재물이 많은 사람이라고 나와요. 그리고 누가복음은 관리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고위직 관리예요. 청년인데 고위직 관리면서 재물이 많은 거예요. 아주 요즘으로 말하면 최고의 사윗감이죠. 그죠? 네. 그런데 이 사람이 또 거기에다 대고 오늘 예수님께 나와서 엎드려서 무릎 꿇면서 물어본 걸 볼 때 예의도 바르고 겸손해요. 이야, 거기에다가 신앙도 있어 보여요. 완전히 이런 신랑감 얻으면 최고지. 17절 한번 볼까요? 17절에 보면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 믿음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훌륭한 젊은이죠. 실제로 이런 청년이 흔치 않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질문에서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질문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청년의 질문에는 구원받고 싶고 천국 가고 싶고 영생을 얻고 싶은 갈망이 있었는데 그 방법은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물어본 거는 제가 어떤 일을 하면, 어떤 선행을 하면 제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영생 얻을 수 있습니까? 요 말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청년의 질문이 잘못된 접근인 줄 알았기 때문에 그 대답을 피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19절에 보면 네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네, 여러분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십계명, 그죠? 출애굽기 20장에 나오는 십계명의 내용이에요. 근데 이 청년이 놀랍게도 20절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오, 대단하죠? 이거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 청년은 다 지켰나이다. 이때 예수님이 이 청년의 정확한 의도를 아시고 계속 말씀합니다. 자, 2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 이게 오늘 설교 제목이죠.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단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구원받으려면, 영생을 받으려면 내게 있는 저와 여러분이 가진 재물을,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고 빈털터리로 와야, 선행을 다 베풀어야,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예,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자, 계속 보세요. 22절 보시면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결국 돌아갔어요. 이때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네, 계속 힘들죠. 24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25절에 비유가 나와요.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아니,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어떻게 나가요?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면 쉬우니라 하시니. 26절 제자들이 매우 놀라죠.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제자들 생각이 맞죠. 자기 포인트가 그거죠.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자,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하려면 어느 학자들은 예수님이 좀 유머러스하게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했지만 이 당시의 관습과 풍습을 보면은 쉽게 이해가 돼요. 히브리 중심으로 이제 이제 고고학이라든지 그런 관련된 이제 역사책 같은 거를 보면은 예루살렘 이 성 주변에는 이제 성으로 들어가는 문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도 옛날 한양에 남대문, 동대문 막 이렇게 있듯이 이제 문이 있었는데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가장 큰 문이 있어요. 대문이 있단 말이에요. 그 문으로 수십 명, 수백 명이 하루에도 막 여러 번 들락달락 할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 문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가장 큰 문, 정문은 정해진 시간이 되면 문이 닫혀요.
그러니까 그 문을 닫으면 그때부터는 그 문으로 출입할 수가 없어요. 그럼 성 밖에서 그동안 쫙 펴놓고 장사를 하던 사람들이 혹시 문 닫는 시간에 늦어서 허겁지겁 막 뛰어와서 문 닫아버리면 시간 놓치면 그러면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자주 있단 말이에요. 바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그 대문 옆으로 조금 지나가면 거기에 바늘귀 모양으로 생긴 문이, 조그만 문이 있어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개구멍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예. 그 문이. 근데 그 문이 바늘귀 모양으로 생겼다 그래서 바늘귀 문이라고 그래요. 오늘 예수님이 말한 요 문이 바늘귀가 바로 그 바늘귀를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문은 생김새가 바늘귀 모양으로 생겨서 문 이름이 바늘귀입니다. 그러면 이 당시에 장사하는 사람들이 물건을 사고 팔고 하는 과정에서 주로 이용했던 것이 낙타를 이용했단 말이에요. 그럼 낙타에다가 자기네 물건을 팔 거, 또 살 거, 산 거 이런 것들이 낙타 등짐에 가득 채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보통은 큰 문으로 들어오고 나가고 했는데 문이 닫혀 있으면 할 수 없이 바늘귀 그 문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럼 바늘귀로 들어가려면은 좁아서 못 들어가요. 그래서 이 낙타 등에 있는 짐을 다 내려야 겨우 낙타가 겨우 통과할 수 있는, 짐을 다 내려놔야 낙타가 겨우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좁은 문이란 말이에요. 좁은 문. 예. 바로 오늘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유일하게 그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뿐이에요. 그게 그 말씀이 뭐냐면 오늘 27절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사람으로서 할 수 없다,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 이 말씀이 뭐냐면 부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런 유물론적인 관점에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이 사람들이 사람의 공로, 사람의 수고, 노력, 업적 이런 걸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이라고 하는 거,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거는 인간의 수고와 선행과 노력으로는 스스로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다. 다만 내가 가진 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다. 이 말씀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예수님이 이 청년한테 내게 있는 걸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이 청년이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돌아갔어요. 왜요? 어우, 아까워. 그죠? 이 말은 내게 있는 물질과 돈을 다 바쳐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이런 관점에서 하신 말씀이 아니죠. 물론 아니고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가장 우선순위가 뭐냐? 그거를 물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천국은 누가 들어갑니까? 이제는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인 사람. 그동안은 내 인생의 주인이 나인 줄 알고 내가 내 인생을 마음대로 살아왔고 내 힘으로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렇게 신앙 고백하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청년에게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라고 말하는 이 청년에게, 그러면 네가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면, 정말 하나님이 우선순위에 있다면 너가 소중히 여기는 거, 그거 물질적 가치를 내려놓아야, 그 물질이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고 그거를까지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 이 말씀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 이 청년은 그걸 내려놓지 못하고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면서 그냥 돌아간 거예요. 좀 더 여러분 이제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예전에 이제 인도에 선교를 이제 해마다 몇 년 이제 다녀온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어느 행간은 인도에서 이제 단기 선교를 마치고 한 20명 청년들이랑 이제 돌아오는 중에 이제 비행기를 탔죠. 타고서 이제 이렇게 돌아오는데, 거기서 이제 밤에 타면은 아침에 도착하고 한 8시간, 9시간 걸리니까 이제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이륙을 해가지고 한 서너 시간쯤 왔나? 이제 잠을 자고 있는데 갑자기 비행기에서 방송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이 비행기가 비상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러면서 잠시 홍콩 국제공항에 비상 착륙할 예정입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때가 새벽 2시인지 3시인지 얼마나 놀랬겠어요. 모두 놀랬죠. 예, 저도 놀라고 승객도 다 놀랬죠. 이게 무슨 일이야. 자다가 비상 착륙한다니. 그래서 모두가 그냥 막 흥분 상태에서 막 놀래가지고 막 저도 이제 은근히 걱정이 되죠. 그러고 있는데 조금 있다가 기내 방송이 또 나오는 거예요. 뭐라고 나오냐면, 지금부터는 비상 착륙을 해서 기름을 모두 버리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기름을 왜 버리지? 근데 어쨌든 비상 착륙하려는데 기름을 버린다는 거예요. 아, 큰일 났구나. 비행기 큰 사고 났구나. 진짜 이거 큰 문제 발생했구나. 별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야, 그 순간 되게 불안하고 겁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태연한 척 했죠. 그래도 목사인데 청년들이 있는데 옆에 청년들 앞에 목사가 불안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서 얘기지만 굉장히 불안했거든요. 두려웠는데 옆에 청년들이 막 불안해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면서 이제 그러고 이제 지나는데 기름을 버리느라고, 비행기가 기름을 버리느라고 착륙을 안 하고 이렇게 이제 한 30분인가 하여튼 계속 돌면서 기름을 버리는 것 같아요. 그러고 있다가 제가 이제 내가 참 뭐 오래 산 건 아닌데 별일을 다 겪는구나. 참 사람이 내일 일을 모르는 거구나. 이제 얼마 후에 이 비행기가 착륙을 하려고 이제 랜딩한다 그러지 쭉 이렇게 이제 내려오는데 그 순간순간이 다 불안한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 이 비행기가 이게 또 기름 다 쏟아놨는데 지금 랜딩하다가 문제 생기면 어떡하나. 근데 바로 그때 근데 랜딩한다고 막 내려오는데 이제 모두가 다 불안할 거 아니에요. 걱정되고. 그런데 갑자기 비행기 그 안에 맨 뒤에서 누가 후다닥 그냥 앞으로 막 달려나가는 거예요. 청년 둘이서. 그 이제 젊은 남자 청년이나 여자 청년인데 막 달려나가는 거예요. 비행기 중간에 그 복도로 막 쏜살같이. 순식간에 깜짝 놀랐죠. 또 테러범인가? 뭐 하여튼 별 생각이 다 납니다. 거기 그 상태에 있으면. 그러고 있는데 그 청년들이 이제 무서우니까 막 그 두려움에 떨어서 너무 겁나니까 비행기가 이제 이 서자마자 제일 먼저 내리겠다고. 얼른 자기는 내려야 된다고 막 거기 이제 승무원들이랑 막 실랑이를 벌이는 거예요. 안 된다고 자리에 앉아 계시라고. 아, 내릴 거라고 지금 빨리 내려야 된다고 막 두려움에 막 질려가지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무원들이 할 수 없이 자기네가 앉는 의자에 막 앉히고 그분들을 막 이렇게 안정시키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비행기가 이제 착륙을 이렇게 했어요. 하고서 그 2시간인지 3시간인지 우린 다 내려가지고 이제 대합실에 있다가 이제 주유를 다 했겠죠. 뭐 조사하고 비행기 다 검사하고 뭐 다시 이제 뭐 승객 태우고 다시 이렇게 이제 이륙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들으시겠지만 무지하게 무서웠어요. 그거. 그래서 저는 옛날에 무슨 세월호 여러분 실감 나요. 그거 장난 아닙니다. 예. 저는 그때 많은 생각을 했어요. 아, 사람이 이대로 그냥 떠날 수도 있는 거구나. 모르는 거구나. 한순간에 다 사라질 수도 있는 거구나. 우리는 막연하게 내일 뭐하고 내년에 뭐하고 어떻게 하고 계획을 세우지만 그러면 정말 그 순간에 가장 중요한 게 뭘까? 내가 만약에 그런 순간에서 진짜 가장 필요한 게 뭘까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세요? 오늘 이 청년에게 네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이 청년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게 뭡니까? 한 가지 부족한 게 사실은 전부 다인데 그게 뭐냐? 이 청년은 영생을 얻고 천국을 얻고 구원받는 것은 뭔가 뭐 득도를 해야 되고 뭐 도덕을 잘 지키고 뭐 선행을 많이 해야 되고 이렇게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물론 신앙생활 잘하는 분들은 그렇게 하지요. 그러나 정말 구원에 관한 한 정말 더 중요한 게 뭘까? 이 청년에게 부족한 거 한 가지.
부족한 거 한 가지, 이 청년이 그 한 가지를 잘 모르는 게 있었는데 그게 재물에 관한 거잖아요. 재물. 주님은 재물이 필요 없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지금 이 청년은 아직도 자기 인생에서 영생의 문제보다, 구원의 문제보다, 그 죽음의 문제, 천국의 문제보다 재물이 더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리석은 청년이에요. 그래서 이 청년은 결국 그 재물 때문에 근심하고 돌아간 거예요. 죽음 앞에 그게 뭐라고. 그래서 예수님은 네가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구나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이 질문이 한 가지 부족한 것, 이 질문이 뭘까요? 우리 성도님들 지금 이 시간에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딱 붙잡으라고 하면 여러분 뭐 붙잡으실래요? 지금 마음에 생각해 보세요. 이 순간에 제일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붙잡으라고 하면 여러분 뭐 붙잡으실래요? 아유, 목사님 나 그래도 돈이 좋아요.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이런 일 저런 일, 때로는 생각지 못했던 일, 어느 순간 내가 마지막이 어느 순간 올 수도 있었고, 그래서 어느 시점에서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내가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붙잡을 수 있다면, 딱 한 가지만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게 뭐냐는 거예요. 제일 소중한 게 뭐냐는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 몸 좀 불편하신 우리 권사님, 우리 교회 나오시는 권사님 중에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유, 목사님, 우리 아들, 딸들 다 커서 공부 잘하고 취직 잘했는데, 대화하다가 좋으시겠어요 했더니, 목사님, 그렇게 하면 뭐예요? 결국 예수님 안 믿으면 다 천국에도 못 갈 텐데 그게 뭐라고 믿음 있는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게 뭐 대단하다고 목사님. 저는 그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결국 이 땅에서 주님 안 믿으면 아무것도 아닌 건데. 성도 여러분, 이 청년은 한 가지 딱 선택할 수 있는 거, 한 가지 꼭 중요한 거 붙잡을 수 있는 게 이 청년은 재물이었어요. 그 재물 때문에 결국 슬픈 기색을 띠고 돌아갔다고 했어요. 여러분, 재물은 필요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돈도 벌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 인생에서 이 물질이 내가 사는 이유가 되거나 내가 사는 목적이 물질이다, 돈이다, 이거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정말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고 물질을 벌고 부자가 되고 재능이 있고 은사가 있다면 그거는 더 많은 사람을 살리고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내가 쓰임받는 게 그게 맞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한 가지 부족한 게 뭡니까? 이 청년은 그 부족한 게 없는 청년이었지만, 부러울 게 없는 청년이었지만 영원한 생명, 영원한 구원, 그 문제와 재물의 문제를 갈등하다가 결국 재물을 택하고 돌아가 버리고 말았어요. 진짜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오늘 이 시간에 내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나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하고 결단할 수 있게 바라고요. 특별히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이 나에게 주시는 많은 은혜와 재물과 은사와 재능과 능력을 주신다면 그것은 오직 나만을 위해서, 내 성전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내가 그 주신 것을 가지고 이웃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보낸 곳을 위해서, 선한 일을 위해서, 많은 살리는 일을 위해서 내가 함께 나누고 섬기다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